죠죠의 기묘한 일상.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지난 이야기. 국고가 바닥이 난 하루 학생의 친구들, 원활한 이 학기 학생 활동을 위해 이 학기 대독제에 대비해 큰 수익을 노리기로 하는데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먼저 먹어.
어!
차라리 죽어.
왜 이거 다 브이로그에 놀라 했는데?
비교해야지.
그 치즈 좀.
아, 어쨌든 소스를 바르는 거야?
어. 끝나고. 이거 이렇게 하나 넣고.
아, 난 그냥 저걸 생으로 먹는 거야.
맛있겠죠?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맛있어 보이지.
왜 내가 만든 요리?
아니 아니야 요 요 요 요 요 요.
한 번 하고.
영준이가 힘들게 만들었는데.
아니 그게 아니야. 뚝뚝 떨어져 그냥.
근데 이 간이 하나도 안 돼 있잖아, 생각해보면.
빨강 노랑.
소스 이러는데
다 부으면 많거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만.
아니 좀 다른데.
아, 더 좀 많이 먹었어.
거의
거의 비슷해. 한 일 리터에 구백육십 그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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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조금씩 줄여 속도.
아니 그때그때 가서 사야 된다고? 응. 아니면 사온 다음에 냉동고에 짱 박아두면 안 돼?
냉동고가 없다.
그렇지.
한 번 더?
두 개 반.
두 개 반.
응. 응? 아까 세 스푼 하라 하지 않았어?
두 개 반 먼저 해보자.
이거 안 녹아.
그 빨대 하나만 줄래?
뜨거운 물을 먼저 하고 섞었어요.
와, 씨발. 콜리가 저랬어.
아, 왜 안 해? 오타쿠짓? 나 브이로그 찍을라 했는데. 아, 단 한 번의 인생을 일대에서 일생! 일대!
아, 단 한 번의 인생을 일대에서 일생!
그럼 열 시에 끝나? 어, 어제 그랬어. 아니, 싸발적인데?
다 나가면은 이제 장사 끝날 거잖아, 음료.
이거 나 이거 하는 거에 소질.
아, 씨발.
형, 담배나 예전 담배 피고 올래? 아, 담배 피러 가자. 하나, 둘, 셋.
얘는 뭐죠?
우리, 우리도 카타나 세팅이 안 됐다. 우리 내일은 제로 메론 소다로 팔자.
좋아. 더 비싸게 팔아.
아, 내가 기정사
좋아.
You judge me by I think the scars are healing then. Oh, but the feeling's back again. I'm out of love, out of time. I've been out of my mind. Now you left, but you still can't leave her behind. When I see in a voice that you hear isn't mine, it's a gift that sometimes can't you see that I'm trying? She keeps weighing us down. I keep wondering if you wanna stay. Can't seem to get off the ground. And I keep trying to find your face. No matter what you say, you got me flying on faith, yeah. No matter what you say, you got I let you tell me what's wrong with me. Oh, but I don't take it out on you. But when I tell you what's wrong with you, oh boy, you always got an attitude. I move it straight to different. So why you judging?
바나나의 인생을 일대에서 일대 일대.
아직도 나의 손에 잡힐 듯 그런 듯해 부서지는 햇살 속에 너와 내가 있어. 가슴 시리도록 행복한 꿈을 꾸었지. 오, 그날의 노래가 바람에 실려오네. 오, 영원할 줄 알았던 지난 날의 너와 나, 너의 목소리도 너의 눈동자도 애틋하던 너의 행동마저도 기억해내면 할수록 떨어져 가는데 흩어지는 널 붙잡을 수.